안녕하세요. 이주석입니다. 어, 병원에 이제 오는 환자 중에서 어, 발기가 잘 안 돼서 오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어, 뭐 결혼 전에 이 십 대 어, 청년부터 또 뭐 구십 세 이런 나이 드신 분도 이제 오시는데, 보통 한 십 대에서부터 한 오십 대까지는 이 발기가 이제 안 돼서 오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이 심리적인 원인입니다. 물론 발기부전에는 여러 가지 그런 원인이 있어요. 남성 호르몬이 급격히 많이 떨어져 있는 사람도 발기부전이 올 수 있고요. 물론 척수에 손상을 받아서 발기부전이 오는 사람도 있고, 또 당뇨가, 식전 당뇨가 이백 이상으로 한 십 년 이상, 뭐 일, 이 년 가지고는 그렇게 안 오지만 한 십 년 이상 어, 된 경우에는 이제 발기부전이 올 수 있고, 또한 전립선 비대증 중에 약을, 어, 전립선 비대증 약 중에서 일부 약을 오래 복용하게 되면 또 발기부전이 올 수 있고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그런 그 기질, 기질적인 그런 원인보다는 심리적인 원인이 훨씬 많은데, 이제 누구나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이제 어, 성관계 시에 발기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누구나. 그럴 때 이제 저희 같은 사람, 아는 사람들은, 심리적으로 이제 아는 사람들은, 아, 다음엔 괜찮겠지 이런 마음이 있는데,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, 이거 큰일 났는데, 야, 이거, 이거 어떡하지? 이런 마음이 생기고, 또 그러, 그 다음에 이제 성관계 가질 때, 아, 요번에도 또 이게 하다가 중간에 죽으면 어떡하나 이런 마음이 생기는 순간 해면체에 있는 혈액이 다 빠져나가게 돼 있습니다. 생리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계속 지속되게 되, 되다 보면은, 에, 물론 뭐 해부학적인 문제를 초래할 수도 있죠. 뭐 일 년 이상 되, 되게 되면. 그래서 병원에 이제 와서, 아, 그 심리적인 거라고 그렇게 말만 들어도 회복되는 수가 많고요. 또는 이제 발기부전제나 또는 심리적인 치료제 한 몇 번만 복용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자신감을 갖고 이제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 중에서 대부분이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. 이럴 때, 어, 그 너무 걱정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남자들은 발기가 이렇게 갑자기 안 되게 되면, 어, 충격을 받습니다. 충격을 받고 아주 그냥 심각해서 그 다음에 또 성관계 가질 때 영향을 주는데, 이런 경우는 이제 일단 안심하는 게 주-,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병원에 들러서 상담을 받아보는 게 가장 빠른 어, 지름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발기부전은 나이에 관계없이 충격을 주는데, 저희 병원에도 구십 세가 넘은 분들도 발기부전으로 오시고 뭐 칠십, 팔십 대는 뭐 많이 오십니다. 그분들에게도 어 사실 의사로서, 비뇨기과 의사로서 이제 도움을 줘야 돼 있죠. 근데 이제 그 좀 오래된 얘기지만 구십삼 세 된 환자분이 오셔서 발기가 안 된다 그러면서 이제 아 이거 평생 발기가 안 되면 어떡하나 그렇게 고민하시기를 좀 내가 제가 웃은 적이 있는데, 웃고 나서 아주 일 초 후에 후에 회개했습니다. 아 이게 의사가 그 환자가 고민하는 것을 듣고 웃으니까 말이 되지 않죠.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겠다고 해서 도와드린 적이 있는데, 나이에 관계없이 발기부전은 사람에게 충격을 주는데, 아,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것은, 아, 사람은 이십 대하고 팔십 대, 구십 대가 다릅니다. 그래서 팔십 대, 구십 대 돼서 이십 대, 삼십 대 생각을 하면 잘못된 겁니다. 그래서 인정할 건 인정하고 또 그 나이에 맞는 그러한 생각과 아, 그런 삶을 갖는 것이 지혜롭고 아, 현명한 것입니다. 발기가 안 되더라도 또 다른 그런 가치 있는 삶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집착하는 것은 우리를 더 피곤하게 만들고 또 비참하게 만드는 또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발기가 팔십 대, 구십 세 안 된다고 그래서 너무 절망할 건 없습니다. 그때는 누구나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, 아, 젊은 분들이 이제 심리적으로 그럴 때는 아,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또 나이 드신 분들은 나이 드신 분 또의 그 나이에 맞게 또 그런 생각을 고쳐서 갖는 것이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